네, 14페이지 단어 들어가겠습니다. 1번 not only고요. 그쵸? 예, 메모란에 정리해 주시고 여기에 1번만 쓰고 메모란에 15페이지에 여기다가 메모란에 단어를 정리해 주시는 거죠. 가운데를 자르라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잘라서 영어 한글, 영어 한글 이렇게 써주셔야 자리가 남을 거고요. 단어를 들은 다음에 반드시 요 15페이지 한글 해석하기에 자기가 직독직해 합니다. 누구누구는 뭐뭐 했다, 뭐뭐를 뭐뭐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writing 쓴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1번 not only A but also인데 but이 많은 부분에서 생략이 돼요. B가 돼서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뜻이 되고요. Ingredient가 두 번째가 돼서요. Ingredient가 되면 ingredient 재료라는 뜻이 되고요. 자, 세 번째 deadly가 돼서요. Deadly는 dead에서 나왔습니다. 죽을 만큼 치명적인 이라는 뜻으로요. 되게 치명적 매력을 갖고 있으신 분은 fatal, 이게 치명적이야. femme fatale이라고 그래요. 되게 치명적으로 사람을 죽일 만큼의 매력을 갖고 있는 femme fatale, 여성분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fatal, 치명적인. 그 다음에 lethal 이라는 말도 치명적인이라는 말이 됩니다. 됐죠? 네 번째, chemical에 밑줄 쳐 주시고요. Chemical, 화학 물질이 됩니다. 다섯 번째, make up, 뭐뭐를 구성하다. 자, spice 하면 향료가 되겠죠? 그래서 turmeric 하면 심황이라는 향료가 되나 봐요. 향료. 그 다음에 impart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impart, 어떠한 물질의 특성이자 특징을 나타내다, 드러내다의 뜻이 됩니다. 외워두셔야 되는 단어고요. 여덟 번째는 distinctive. Distinctive가 돼서 구별하는, 할 수 있는, 뚜렷한, 이렇게 뭔가 구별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 겁니다. 구별되는.
눈에 띄는 이런 뜻이 되겠죠. Remarkable. Remarkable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아, hue 하면 안 썼네요. 색깔이 됩니다. 색조, 색깔. 그렇잖아요. 예, 커리가 노란색 색깔을 띠고 있잖아요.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못 쓰신 분은 stop 버튼 눌러주시고요. 10번째는 apply. 10번째 apply는 1번 대학에, 그쵸, 지원하다, 군대에 지원하다 라는 뜻도 되고요. 뭔가를 어느 쪽으로 적용시키다도 되고요. 약을 바르다 라는 뜻도 돼요. Apply의 다양한 쓰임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다음에 esophageal. 네, 좀 어려운 단어죠. 식도이란 뜻이 되고요. Esophagus, 얘는 식도라는 뜻이 되겠네요. 저도 이렇게 어려운 단어는 안 외웁니다. 나도 안 외웁니다. 자, ingest가 돼서 11번째. 자, 11번째. 네, ingest로 보시면 되겠죠. 자, 음식 등을 삼키다는 뜻이 있고요. Digest가 소화시키다는 뜻이에요. 얘는 일단 들어가는 거야, ingest. Digest는 소화가 되는 거고. 13번째 synthesize. Synthesize가 돼서 합성하다, 합치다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네요. 네, 딴 거 없습니다. 됐죠? 네, 수고하셨습니다.